솔직히 말하자면은 그것은 훔치기 쉬워. 그것은 뭐야, 왕의 대가리를 그 뭐냐 에잉 하는 게 더 쉬워잉.
うーん。
그게 사라졌더라. 그것은 꽤 미스터리한데? 왕관이요? <laughs> 대가리가 아니었구나. 미안. 세계 미스터리는 해결될 거야. 우리의 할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문제 해결하겠어. 학자. 내가 말한 학자. Would you not agree? 동의하지 않아? 학자? 그건 도둑 맞았다. 그것은 경비, 도시 경비의 직업이다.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어. 너는 그렇게 두게 하지 않을 거야. 네가 crack the case 할 때까지. 왕의 삼뚝? 그런 거구나. 넌 그렇게 말할 수 있지. Habit. 내가 볼 수 없어. Habit은 파손된다? 뭐지? 일단 퍼즐이 내 앞에 놓여지면은 나는 쉴 수가 없어. 그 해결책을 찾을 때까지. 뭐, 좋은 얘기합니다. 아, 해석은 대충대충 하자. 그냥 아는 것만 해석할게요. 아, 이게 약간 빡세다. <laughs> 니노쿠니 할 때부터 해석 읽는 거는 은근 빡세. 천재가 되는 것은 정말 힘들겠구나.
任せてくれたまえ。
난 그것을 부정하지 않아. 걱정하지 마. 그 톰은 이제 다시 돌아올 거야. 너가 bat N I 래시 할 때까지.
はい。
알았다. 너의 연구에 좋은 결과 있기를.
さて。
그러면 게임은 시작됐다. 게임을 시작하지. 진동 뭐냐? 내 연구소는 일단 내 조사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조사해야 돼. 머케이드 그리고 많은 열쇠를 얻어야 돼. 정문 앞에 가드는 알 거야. 누가 빈번하게 최근에 이제 도서관에 왔는지.
나는 headmaster한테 가야 된다고? Pass action. Pass action 있네요. 오, 요런 게 있구나.
ほうほう。
Testimony. 증언. 물론 난 열쇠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난 자고 있지 않았어. 나는 나의 눈을 감고 있었다. 하지만 만약 내가 자고 있었다면은 그게 중요한가요? 어떤 바보가 그 가치 없는 책을 훔치겠어요?
なるほど。
경비병입니다. 나루호도. 새로운 정보 얻었다. 가드의 이제 situation. 그럼 얘가 이제 정보를 다 가질 수 있거든요. 이게 아니야. 이게 원작은 아마 일본판, 영판일 거예요.
ほう ほう。
두 개로 나옵니다. 한번 보자. 일단 왕의 그 보호하는 역할을 맡았고요. 이 가드는 그 뭐야, 다리 부상을 갖고 있대요. 그리고 멋져져 있고, 그 부상은 오래전에 치료했다. 그는 언급하지 않는다. 누구한테도 언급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새로운 일을 즐긴답니다.
なるほど。
Hidden item. 아, 이리로 갈 필요가 없다. 아, 그럼 저기도 누가 사람이 또 있는데? 절로 가볼까? 응? 잠깐만, 요 파란 거 뭐야? 파란 거 뭔가 있는데? 오호, Light Soul Stone. 자, Y 누르면요, 조사할 수 있습니다.
ほうほう。
어떤 아이템과 개인도 어떤 거지? 이 문을 이제 통과할 수 어떤 아이템, 문 통과한 어떤 아이템도 통과할 수 없다. 아, 이 가드를 거쳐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루머는 희는 그의 헌신, 충성심에서 나온 게 아니라고? Desire, 욕망? Perpetuate가 유명하게 한 아닌가? 그리고 그의 자신의 unscrupulous business selling trinket. 아, 뭐 좋은 얘기 합니다.
なるほど。
나루호도. Hidden item. 설마 학자면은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야? 왕국 말고 오른쪽 아니야? 왕국 갈까?
ほうほう。
조사해보죠. 영화 진짜 길다. 65살이야. 그는 여기 아틀라스 남에서 자랐고요. 늙은 미망입니다. 지금은 이제 매일 그녀의 새로운 husband 기억에 그 기억의 장소에 방문하고 있다고? 그녀가 지나간 후에도 그녀의 소망, 그녀는 그녀의 남편의 옆에 죽기를 원한대요. 죽은 후에도.
なるほど。
나루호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보면요, 여기 템 있어요, 템. 약간 조작감이 좀 구리다. 근데 웃긴 게 조작한 다음에 한 1초 뒤에 움직여. 1, 1, 1초 뒤에 움직여요. 조작감은 굉장히 안 좋은데요, 진짜. 이 정도면은 상태 안 좋은 거 아니야? 얘넨 조사가 안 되는데? 조작감 너무 구려. 원래 이렇게 구린가? 원래? 데모라서? 근데 원래 구린 거야. 지금 프로패드인데 심지어 USB 연결했거든요? 연결한 상태인데 조작감이 진짜 구려요, 진짜. 보면은 지금 오른쪽에 뭔가 있네? 어? 여기 조사할 수 있다.
ほうほう。
잠깐만요. 근데 페이스를 위로 올려볼까? 뭔가 있어. 뭔가 있죠? 보시면 알겠지만 뭔가 있습니다. 증언. 너는 완벽히 알고 있다. 나는 특별한 그 보관소 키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나는 멍청하지 않아. 그것을 잘못된 손에 두게 놔둘 만큼 멍청하지 않아. 어떤 사건에도 나는 purge. 그 책을 purge할 이유가 없어.
なるほど。
신호? <laughs> 신호 아니야 지금. 보면은 증언이 중요한 사람이 있고 증언이 중요하지 않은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초록 색깔 저쪽으로 하면 되겠는데? 절로 가자. 절로 하면 될 것 같아.
조작감이 안 좋긴 한데 사실 마을에서 조작감은 그렇게 중요한 편은 아니죠. 보면 저 안에 있는 게 필요한 증언들이지.
ほうほう。
필요한 증언만 보면 되겠구나. 그 보관소 열쇠? 나는 그것을 갖고 있지 않아요. 나는 놀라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그걸 훔쳤다고 하더라도요. 그것의 가치를 생각해보세요. 그 gambling은 도박적인 의심?
なるほ ど。
도박적인 의심을 한다. 뭐 증언 얻었고. 그 다음 보자.
ほうほう。
단지 headmaster와 가드가 station outside should have a key.
な るほど。
갖고 나갈 수 있다고? 그런 것 같은데? 갖고 나갈 수 있다 같은데. 그러면 headmaster가 문제 아니야?
よし。
요시. 이것의 모든 정보가 모였다. 난 이제 이 케이스를 풀면 돼. 누가 열쇠 갖고 있냐? headmaster와 가드.
そうだ。
아, 이렇게 내가 푸는 거구나. 야, 이거 영어 모르면 큰일 난다. 이제 맞아. 두 개 열쇠 있다. 하나는 headmaster 됐고, 하나는 이제 가드한테 있고요. 야, 이거 맞아. 영어 모르면 큰일 난다 이거. 이게 일본어라 아마 안 될걸? headmaster지 당연히. 아니야, 아니야.
いや。
아, 틀리면 이렇게 해주는구나. 틀리면은 이렇게 해주네요. 틀리면은 headmaster의 열쇠는 안전하게 이제 그 감금되어 있대요. 그 사무실에. 게다가 그는 이 보관소를 오늘 방문하지 않았어. 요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구나. 반면에 가드는 의심스럽게 행동했고요. 그리고 그 애가 이제 일해야 되는 시간에 잠을 잤답니다. 그것은 너무 쉬운 업무였어. 요렇게 하는 거구나. 요렇게. 가드가 그것이 가능했을까? 가드가 뭐 하는 게 가능했을까? 아니야?
いや。
그게 동기가 없대요. 동기. Culprit은 알았네요. 아, 뭐였지? Culprit 용의자였나? 용의자는 그 책의 가치를 아는 사람일 거야.
내 동료 중 한 명일 거야. 설마. Frightful gambling debt? 아, 이 사람?
うー ん。
이 사람 열쇠 없지 않아? 우리의 용의자는 루셀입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학자 루셀이야. My logic은 foolproof?
さて。
그러면 모든 남은 것은 우리의 남자 찾아야 돼. 그로 하여금 이 범죄를 자백하게 해야 된답니다. 뭐야 이거? 아래 지하가 있는데? <laughs> 아 근데 2D 아 뭐야 도트 치고는 그래픽이 정말 좋다.
では。
나는 field work를 좀 해야 돼. Field work 3보 3보. 이동 좀 할까요? 저거 이제 saving 할 수 있는 그 기념물입니다. 세이브 할 수 있는 기념물. 자, 템 먹고. 자, 일로 가면은 이동할 수 있죠? 여기서 웬 전투가 있을 것 같은데? 코냥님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웬 전투가 있을 것 같아. 오야, 뭐 초롱불 같은 거 들고 있는데? 보면은 인벤토리 이런 게 있네요. 장비. 장비는 스태프야. 쉴드. 쉴드 없고 패드. 요런 식이구만. 자, 보자. 이 게임 약간 반응이 좀 느려.
やれやれ、荒事は好きではないもの だ。
전투 이런 식이네요. 참고로 얘는 법사인 것 같습니다. 낙점도 있고요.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
보면 얘가 마법이 약점인데? 그렇지. 그럼 브레이크. 브금도 겁나 좋아요, 진짜. R 버튼 누르면은 부스트 모드라고?
さて。
한번 써보자. 아, 부스트 하면 세 번 쓸 수 있대, 참. 맞아. 세 번 공격할 수 있어, 세 번. 이렇게. 이게 아마 턴 세 번 낭비하는 걸걸?
さ て、どうしようか。
아닌가? 지금 부스트가 안 되는구나. 브레이크 한 다음에
さあ、どう出
그러면 부스트 하면은 아, 위에 BP가 있네요. 부스트 포인트 있습니다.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
지금 부스트 안 되죠? 이렇게 했구만. 아하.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보자. 전투 초반치고는
さあ、どう出る。
뭐 스킬 없냐? Fireball. Ice지? Ice는 얼음은 불에 약하지 않아? 보자.
炎よ、燃えろ。
와, 54. 데미지 봐.
なかなか考えがいが。
어마무시한데? 부스트 사용하죠. Fireball. 헐, 데미지.
授業はこれで終わりだ。
데미지 봤어? 236인데? 야, 미쳤는데? 오, 살살 녹는데요? 야, 어마무시한데? 이건 뭐지? 일단 탭은 다 이렇게 숨어있네요.
やれやれ、荒事は好きではないのだが。
보니까 얘는 창에 약해.
さ て、どうしようか。
우선은 얼음마법 한번 써볼까? 얼음? 아이스 윈드. 역시 예상대로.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
자, 그럼 부스트 한 다음에 조지죠.
氷を切り裂け。
와, 근데 진짜 도트치고는 그래픽 너무 좋다. 나 이 게임 할래. 포기할 수 없네.
さあ、 どう出 る。
언어 압박은 좀 있는데 이 게임 할래요. 나오면 할래. 게임샵에서 안 팔면은 그 신도림 가서 살래요.
氷を切り裂け。
헐, 대박이야. 정말 괜찮은데?
この程度では不合格だな。
헐, 대박. 야, 도트 그래픽 치고는 너무 좋지 않아? 캐릭터는 도트인데 나머지 너무 좋은데요? 필요한 게 있으면 말해. 뭐 템 팔고요. 오, 진짜 엄청 이뻐요, 엄청. 장난 아닌데?
さあ、授業の時間だ。
약점은 이제 알고 있죠.
うん。
자, 브레이크.
さて、どう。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자, 벌써 세 번 씁니다.
本気を出そうか。
네 번. 가자. Ice Wind!
氷を切り裂け。
끝내주겠어. 야, 대박이다. 괜찮은데?
うん。
참고로 이게 초반 마법이 초반. 이게 초반이야. 야, 쩐다.
さて、どうしようか。氷を切り裂け。うん。
야, 이게 초반이면은 말 다 했지.
やっ。
나중 가면은 그래픽 진짜 어마무시하겠는데요?
授業はこれで終わりだ。
야, 이거는 한글 아니어도 할만한데? 진짜? 이건 리얼 할만해. 좀 빡세지만 大丈夫. 교수님? 아, 루셀이다, 루셀. 너는 항상 barging into your peer's office에 오는 습관이 있어. 너가 일하고 있을 때?
失礼。
미안해. 나는 노크를 했어야 했는데. 하지만 나는 문을 보지 못했어. 피어는 동료입니다.
さて。
아마도 너는 들었을 거야. 어떤 책이 보관소에 사라졌다고.
あ、さあ。
나는 그런 가장 희미한 실마리를 얘기한 적 없는데? 얘기한 적 없다? 루세라, 이렇게 멍청하게 행동하는 것은 우리를 뭐 안 좋게 할 거야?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자. 넌 도둑이야. 난 증명할 수 있어.
違う。
뭐? 아니거든?
実は。
불행히도 너에게 있어서 너가 그 sneak back, sneak 뭐였지?
너의 친구 가드맨은 just waking from his little slumber. 잠깐 깨어났다고? 졸음에서 깨어났다? 그것은 불가능해. 그는 잠들어 있었어.
の
아, 증거 있나? 오, 그런 거구나. 개념님 감사합니다.
おや。
Keeping on 너의 친구의 somnolence는 old chum? <laughs> 그것은 거짓말이야. 난 너한테 말했어. 나는 어떤 것도 알지 못해. Goddamned book에 대해서. 신을 욕하는 책?
いやはや。
넌 충분히 말했는데? 그럼 너는 확실히 나랑 학원에 가야 돼. 그리고 너의 무죄를 증명해야 돼. 아, 거의 다 끝났는데였어요? <laughs> 그런 거였어? 사실 뭔가 좀 다른데? 젠장. <laughs> 개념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완벽한 계획이었다고. 못 싸운다. Real 공부방송인데.
説得は無理そうだ。
잠깐만. 야, 루세 쟤 병신 아니었어?
さあ、どう出る。
개 큰데? 이게 뭐냐? 루세 왜 이렇게 크냐 쟤? 뭐야 이게? 개 커. 잠깐만. 이거 전체 공격대?
炎よ、燃えろ。
야, 범위 공격이야. 쟁꿀인데? 헐.
うん。
이게 범위 공격이었다고? Defend 있고요. 아이템 있고요. 일단은 공격해야죠.
炎よ、燃えろ。さて、どうし、あっ、うん。
너만 죽으면 비밀이 지켜진다. 오, 그랬던 거구나. 개념이 어우 어마무시했네. 능력자인데. 일단 쟤네부터 조져야 돼. 얼음을 잡고요. 그 다음 잡으면 되겠는데? 근데 개세다? 잠깐만. 야, 개센데? 얘네 개센데요?
使っておこう。
좋았어, 만피. 에딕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야, 개 털리는데? 이거요?
さて、どう しようか。
이거는 이제 닌텐도 스위치 게임인데요. 아직 나오진 않은 게임입니다.
炎よ、燃えろ。
이제 13일에 나오는데 이게 한글화가 아니에요. <laughs> 스위치 신작입니다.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야, 이거 게임 진짜 괜찮은데? 어, 맞아. 특 한글이 안 나옴. 그것은 문제. 야, 개쎄 개쎄. 어, 잠깐만, 설마 살았지? 야, 죽는 거 아니지?
使っておこ
닌텐도 게임들은 한글이 잘 안 나와. 저도 막 영어 했다가 일본어 했다가 영어 했다가, 아, 영어 했다가 일본어 했다가 영어 했다가 반복하면서 했어요 지금. 진짜 안 가네.
う。うん。
일단은 이번에 보자. 아이스빈드 아니고 Fireball 가자. Fireball. Fireball! 좋았어. 쟤네 왜 안 죽냐? 야, 얼음 덩어리 안 죽는데?
なかなか考え がいが ある。
야, 왜 이렇게 오래 버텨? 개빡치는데? 뭐지?
やられるものか。
일단 방어해봐. 훈탄이 요새 많이 했습니다. 좋은 밤이세요. 고생 많이 했습니다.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도트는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쁜데
やれるものか。
배경도 엄청 예쁘고요. 한글이 아니야. <laughs> 그게 제일 문제. 아, 이거 어떡하지? 못 버티는데? 아, 템 먹자. 개센데?
使っておこ
너무 센 거 아니야? 이 도트를 좋아하시는 분 은근 많은데 이 게임이 그렇죠. 포도약이 좋긴 해요. 지금 포도약. 문제는 지금 포도약이 떨어져 가는데
う。さて、どうし よ
설마 얘가 레벨이 높나? 얘가?
う。本気を出そうか。
자, 4단계 간다. 4단계. 조져. 야, 진짜 이렇게 안 죽. 와, 죽었다. 드디어 죽었습니다. 드디어. 아, 진짜 너무 센 거 아니야? 일단은 템 좀 먹자. 보스 체력은 이제 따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使っておこう。
HP 좀 채워주고. 22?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진짜 괜찮아요. Blindness, light damage.
これでもどうぞ。
오, 요런 것도 있는데? 오, 공격하는 템도 있어요. 정말 괜찮은데? 잠깐만! 죽었다. <laughs> 아, 시부렁. 나 세이브 안 했는데.
어떡하지? 야, 세이브 안 했는데 죽었어. 당황스러운데? 여기서부터야? 맙소사. 나 leveling 좀 하고 가야 되나? 나 진짜 황당한데? 켜낭이요? 이거 아마 데모가 몇 시간만 하면 끝날 거예요. 제가 좀 다른 거 막 하다가 좀 그래가지고 좀 헷갈렸는데, 아직 대형판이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켜본 거거든요.
戦いの 準備はできているよ。
약점 뭐였냐?
さあ。
랩작을 좀 해야겠는데? 그거 아니면은 힘들 것 같아요.
さて。
약점 이거였나? Fireball? 조져. 어차피 leveling 하니까, 레벨업을 하니까 괜찮아, 중간에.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그러니까 레벨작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냥은 못 깰 것 같은데요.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この程度では動かない。
그나마 하는 법을 아니까 괜찮을 거야 아마. 아, 근데 보스가 허접 같았는데 개세다 의외로. 보면은 일단 얼음을 먼저 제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얼음이 공격이 겁나 아파. 일단 템도 좀 챙길까요? 템도 좀 챙기고 그렇게 하죠.
戦いの準備はできているよ。
딱 봐도 얼음 약점.
なかなか考えがいがあるね。
단점이 약간 조작감이 1초 정도 느려요, delay가. 그게 진짜 은근 단점이야.
さて、どうしようか。
이게 은근히 신경 쓰여요. 바로바로 안 돼.
氷を切り裂け。
턴제 맞습니다. 턴제 게임인데 그래픽 좋지 않아?
さ て、どうしよう。
포켓몬 같아요? <laughs> 아, 조작감이 진짜 안 좋은데?
氷を切り裂け。さて、どうしよう。
게임은 8명의 주인공을 플레이해가지고요, 스토리를 보는 게임인데.